사실은 저는 노무현의 시민상주로 정치에 첫 발을 디딘 사람이라서 사실은 이제 뼛속까지 노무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제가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에 대해서 뭐 감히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 가지 개인들의 해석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첫 번째가 그분이 치열하게 살아오신 지역주의 극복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것. 그래서 저도 지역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아무도 출마하는 사람이 없을 때 제가 봉하마을 지키겠다고 도의원을 출마했었고, 김해시장이 우리 민주당이 중도 낙마할 때 김해시장을 출마해서 경선에서 1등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시장이 되지 못했고, 다시 경남 단위에서 경남도지사가 우리가 약세일 때 제가 도를 지키겠다고 또 도지사를 출마를 했습니다. 그 일련의 과정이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노무현 정신 추구를 위한 그런 활동이었고, 시장이 되거나 도지사가 되지는 못했지만 우리 진영이 이기는 데는 큰 공헌을 했다고 자부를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또 노무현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공정한 세상은 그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상식 차원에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, 이런 것이 아마 공정한 세상이 아닐까. 그리고 최소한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억울하고 분해서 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사람이 없는 세상, 그런 세상이 아마 공정한 세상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